맛이 없으면 지금 다 아직 나오는 거야? 알았어. 알았다, 알겠어. 알았다고. 잡았는데? 저녁을 일찍 땡겨 먹는 거지. 잠깐만. 아니, 저기, 여기 방지부터 하고
크림 어디다 놔드릴까요?
여기다.
있거든요. 얘기 좀 해보고. 근데 빨리 갈 것 같아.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 스푼이 따로 있구만.
비주얼은, 비주얼은 마음에 드는.
아까 내가 그게 수제비랑 잘못 얘기했잖아. 그게 칼국수가 어차피 안 됐대.
응. 어?
그게 칼국수가 어차피 포장이 안 됐대.
아, 칼국수는 안 된다?
예, 예, 그 뭐야, 다 떨어졌다.
그거 봐, 저기 없다니까, 냉장고에.
뭐 우리가 그 생면 사다가 넣으면 되잖아. 칼제비를 먹는 거지.
어디 보자.
배율이?
자, 감자전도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동부가 일찍 잡혀서 다행이에요.
네, 네, 저희가 잘 잡아서.
아, 그러니까요.
<laughs> 예, 예, 맛있게 구워서 지금 제 흑백 요리사 나갈 거예요.
삼겹살을 잘 구우셨나 봐요.
<laughs> 어, 저 이른 저녁입니다. 박지훈님 어서 오세요. 죽음의님.
아, 이거, 이거 찍어줘라, 빨리.
어이, 감자전이, 와, 감자전 이거.
아, 감자 채전이네.
음. 무조건 감자 채전이지. 근데 와, 얘는 약간 양파 그 튀김하고 저기가 감자전하고 같이 섞어놨네. 저는 얼큰 칼국수, 부사장은 크림 칼국수.
아, 이거 괜찮은데?
어, 아니요. 부사장님 입맛에 맞아요?
아이, 좋구만.
내가 부사, 내가 부사장님한테는 호일 거라 같다고 얘기했죠.
아이, 좋구만.
김치가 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어 보여요. 그 약간 오래된 약간 그 집 묵은지 스타일.
먹을까? 갑자기 먹방은.
근데 마- 엄청 맛있다고 하니까.
음.
저희는 이 구조 끝나고 이거 먹고 나서 어, 다른 구조 현장으로 갈 겁니다. 저희 무상구조하고 있는 충남 당진 그 목줄 괴사견 무상구조 출동 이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아니, 내가 홀인원 또 할 것 같아?
어휴, 뒤에 얼굴 나오시겠다. 안 되겠다.
아, 피자칼 있으면 딱인데, 이거. 쫙 밀면 되는데.
아, 애들 가위를 썰어 먹는 또 맛이 있는 거야. 이거 몰라서 안 하시는 게 아닐 거라고. <laughs>
피자칼 딱, 이거 쫙 밀면 아주 기가 막힌데, 아주.
뒤에 얼굴 안 나오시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 저기 꽃도님 계셔? 꽃도님 빨리 보라 그래.
네. 예, 이거 먹고 바로 가는 거예요. 그 사실 배는 안 고픈데 그 여기 사장님들이 워낙 동물들한테 친화적이고 잘해주셔가지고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진짜 거기 가면 먹을 게 없어. 여기 가게 안에 고양이도 한 마리 있어. 고양이 보여줘.
감자채전인데 여기 보니까 양파 슬라이스 해가지고 감자랑 채를 내가지고 같이 튀기신 것 같아요. 전이라기보다는 튀김이에요.
아, 음,
아유, 배고파.
음, 이건 공주 얼큰이 칼국수 스타일의 장칼국수 스타일인데 맛있어요.
내일부터 해야 되겠어.
이건 후추를 좀 쳐야지. 뭐야, 아까 후추 보였는데?
어?
음, 좋다.
어, 있겠지.
음, 장칼국수는 기본 후추 톡톡이 필요하다고. 우후. 너는 안 돼? 크림인데 후추 넣어줘야지.
있으면 넣어줘야지. 있으면 안 넣어도 별 맛인데 있으면 넣어줘야지.
부사장님은 크림 칼국수. 저희는 이거 얼른 먹고 든든하게 배를 채운 다음에 또 당진 현장으로 갈 건데 그, 거기는 확률이 좀 떨어지긴 해요. 그래도 어, 어제 한번 애가 와가지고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제 몇 시에 왔지?
어제 열두 시. 어, 열두 시, 거긴 열두 시가 아닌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지. <laughs> 뭐 그렇다고 해서 여기 뭐 서해안 투어, 투어 라방을 할 거 아니잖아.
음.
음.
아, 아주 아주 나의 초딩 입맛을 저격하는 그런 맛인데.
아, 그래요? 바로 소리가 들려요?
아니,
아, 나의 초딩력을 자극한다.
산성 하면은 면밀해서
국물만 또 따로 한번 먹어봐야지.
여밀이가 아니여. 자꾸, 자꾸 여밀이라고 하지 마.
이렇게 맨날 아우라고 하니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성공해가지고 다 같이 이렇게 대로 나눠서 몸통에 하나고 붕어빵 그것처럼 나눈다 이거요. 그러니까 서로 우리끼리 나눠 엄마하고
칼국수가 좀 텁텁할 수가 있는데 그 텁텁함은 잘, 잘 잡아가지고 좀 달달한 맛이 좀 센데 맛있어요.
성각이 저기 뭐
아, 그렇게 칼칼하진 않아요. 그렇게 맵, 막 맵, 맵다라고 느껴질 만큼의 칼칼함은 아니에요.
그치?
아니 어디에서 나 혼자 산다는 김장 오는데 나 혼자가 아니고
아까 이거 크림 맵다고 하신 분 누구야? 일본에서 오셨어? <laughs> 일본에서 오셨나 보네.
원래 갈치도
그냥 약간 매콤하지 뭐 맵진 않은데 약간 매운 기운이 좀 돈다.
쳐가지고서 막 비벼서 같이도 근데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이 페페론치노가 몇 개가 들어가가지고 그게 페페론치노가 통으로 잘 살아있는 애들은 안 매운데 이제 깨져 있는 애들은 겁나 매워진다고. 근데 그 사람은 깨져 있는 것들이 걸렸나 보지.
음.
생각은 못 먹겠던데. 우리 언니가 그걸 담아서 주는데
이건 김치가 궁금하다.
항아리가 밖에다 있어서 담아서 주니까.
갈치 생으로 이렇게 섞어서 넣은 거 그게 익기 전에 못 먹겠는데 이건 발효된 데는
음. 배추가 엄청 달달하네. 김치가 하나도 안 맵고. 이쪽 충남 서해안 쪽은 김치에 그 황석어젓 이 젓갈을 생선을 많이 써가지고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김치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도 그거는 지금 사오만 원이면 쬐끔 넣고. 황색이도 두 개 사다 놓고 하나만 넣고. 황색이가 아니라
멸치젓은 원래 저기 있잖아요.
그거는 갈아서 먹는데.
나는 석촌에서 멸치 끓여서 담아놓고 쏜다고
브로콜리, 브로콜리.
이제 음식에 들어가 있는 건 보더콜리지. <laughs>
김치가 짜다고?
아니, 고기가 쪽, 고기가 쪼그린 게 아니라 고기가 없는 거는 밑에 들어가서 하면 그런 게 짜고 다 짠 게 아니고 보면 그렇더라고.
음, 맛있네요. 이거 얼른 먹고 당진의 그 목줄 개사견 무상구조 출동을 이어서 진행을 할 건데, 어, 거기 현장에 카메라가 설치된 게 있어가지고 음, 먹을 거 먹고 거기 넘어가는데 한 삼십 분밖에 안 걸릴 거거든요.
우리 집 김치도 그럭저럭 짠 거지 안 짠 거지. 그러지 이제 국절에도 뭐 짜고 그래서 자체가.
음, 먹고 라방 종료한 다음에 거기에서 라방을 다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십칠 일 날 이제 가면은 그 다음 주일날 목사님 안 오시잖아.
응,
그러면 누가 하는 거야?
전도사님, 전도사님이 오세요. 전도사님이라고.
나는 요새도 하고 주일 빠지고 놀러 가야지.
힘드는 다
우리 교회 몇 분까지 올라가?
열 명, 목사님 사모님 열두 명. 열두 명밖에 안 가?
안 가?
아마 그, 그렇게 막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취소했어?
백만 원이나 더 주는데 오백만 원 더 가?
사백만 원인데?
지금 여기 당진 목줄개사에는 원래 진행을 하던 아이고, 음, 아직 구조가 안 됐고 어제 밤에 어, 한 거의 이 주 만에 나타나가지고 지금 오늘 다시 가볼 예정이고, 여기랑 멀지 않은 곳이라서 이어서 가는 거고, 어, 저희가 금요일이나 뭐 이때 또 다시 목줄개사견 오산에 있는 아이 구조를 갈 건데,
아, 여행 가는 사람 같아 우리가
그 친구는 역시 무상구조고, 어, 아직 일정은 정확히 잡히진 않았습니다.
교회 못 들어서? 그러면 할 말 없어.
교회는 고쳤는 거지.
집 닦고 찍은다.
가면 뭐라고 서운하다. 안 그래?
바다를 타오든지.
아니, 여기서 그냥 한국 거 맞춰. 거기서 힘들게 사오지 말고. 그 짐도 많은데.
그 다음 주에 밥을 한번 매든지. 차라리 한국에서 그냥 알아서 해. 그 외국에서 외국 거 뭐, 외국 거 뭐.
배고파가지고 김치만 다 집어먹겠다. 맛있게 먹으세요.
어른부터 줘. 아니, 어른 여기 있지.
어른이 아니라 축하. 축하한 사람.
없어지는데?
건더기도
건더기랑 국물이랑 같이 줘야지. 어떻게 건더기만 줘.
건드리지도 않는다.
아니요, 오늘 여기, 여긴 유시견이라서 출동 요청병을 받은 동물, 예?
오산과 당진이 무산이라고.
나
가만히,
오산과 당진이 무산이라고.
예, 예, 예.
그 얘기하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오늘은 두 건, 오늘은 당진 두 건 다 무상구조네요.
오산.
잘 먹겠습니다.
아니지. 잘,
아, 위에 줄이랑 같이 읽어야지.
일하러 간 거지.
아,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당진, 여기서 그냥 끊어, 끊어진 거구나.
내일은 저 서울에서 알바 치러 돼.
뭐, 까딱같이 알아들어줘야, 가끔은 이렇게 해줘야 또, 윤미님이 또 계속 개떡같이 말하고, 그럼 우리가 또 계속 놀릴 수 있다고.
난 알바 한다는
<laughs>
아니, 내, 내가 볼 때는 이건 불치병이야.
이쁨이가 있다 않잖아.
이쁨이 알바라자고 서울 나와서 하나 많아요.
뭘 어떻게 해서도 고쳐지지 않아.
내일 얻어먹었어요?
가라 얻어먹었어?
내일.
그래요? 난 한 번도 못 얻어먹었어.
난 가자고 안 해서 안 갔어.
이로리 들어가면 얼른 꺼내고 말어. 누구 볼세라.
감자전 원탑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거기는 그 쭈꾸미집이 최고였던 것 같아.
음, 여기는 그 크리스피한 게 너무 극대화돼 있어. 난 좋긴 한데,
응, 응. 아니, 나는 그 양파튀김을 되게 좋아해서 이 맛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감, 그 감자전의 정통성을 잃은 거지.
그러니까 약간 그 감자 식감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고 그냥 겁나 바삭하고 맛있어.
우리 신랑이 요새 들어가가지고 내가 입에 빠질 수가 없어갖고 <laughs> 거기 점심시간
사파야. <laughs>
이 정도면 야채튀김이지.
엄마 못 간다.
여기 늙은 호박도 쓰러져가지고 너무 좋다, 좋더라.
김풍 감자전 맛.
맛있네. 뭐, 뭐 요새
멸치 국물에 멸치 이걸로 해서
이거 고등어 튀, 튀기는 걸로 해서
응, 응. 달짝지근하잖아.
짬뽕도 이거 들어가면 시원하게.
매운
아,
우리는 잘못하고 다 튀어로 나와가지고
당진이 못 가고
맛있어요.
여기 장에다 먹는 게 적대.
일찍 안 해서 그런가?
그놈의 소파 놓느라고 여기 쳤다 저기 쳤다 오다가 몇 번째 옮겨가는
오늘은 호박이 너무 좋아서 남의 집 명부 허석했어.
소파를 놨는데 이만큼 나오더라고. 탁발인가?
국물을 국물을.
아, 밥맛 없어가지고 저기
거기가 분- 그때 경기도 광주였는데.
튀김이 맛있어.
내가 그 기억하는 게 저거 저기였잖아요. 그 경기도 광주에서 일 년, 일 년, 일 년 만에 잡은 애 누구지?
안 먹는다고
베티.
아, 거기서 먹었었나?
백, 백희네하고 가까워, 가까웠었잖아.
아무 소리 말고 먹어.
그래가지고 부사장이 그 가면서 그 백희네랑 그 밥 먹었던 그 식당 보고.
말, 말 많으면 아주 먹을 때.
그거는 내가 기억을 하는데 저기 무슨 저기 국 뭐였더라?
아우, 다리 들었어. 김치 넘어가는데.
국밥집이었나? 뭐 하나 몇 번 갔던 데를.
소리 나고 뭐는 어떻고 그거 나중에 다 처먹어가면서 말이 많아.
예.
그래서 아주 뭐 먹을 때 말 많으면 아주 들먹들먹. 감사하는 마음으로 먹어야 돼.
운동을 그렇게 안 해갖고 그 걷는 거 가면 거, 돈 걷지 않을까?
그렇게 많이 안 먹는데.
평소에 아리하고 연락이
여기 얼큰칼국수는 그 강릉식 장칼국수 개념이 아니라 그 광주 얼큰칼국수 그 느낌이네.
아, 걷지 않을까? 다 걷지 않을까?
맛있어.
아닌가? 말레가
수연이는 다음 주에.
뭐 운동을 하는데 만날 수가 없어.
장로님들은 몇 분이나 가세요?
장로님들 갔다 왔어.
야, 이게 어린이들 강제로 먹이려고 또 사서 넣은 것 같은
음.
가르쳐서 누구누군가 궁금해서.
양파와 파프리카와 당근이 잔뜩 들어있다.
이기하고
삼여성교에서 일곱 명인가?
에이슨네 부부, 박정현의 부부, 그다음에 기쁨이,
강제로 골고루 먹네.
그렇게 심하게 안 매워서 국물이 쑥 들어야겠다.
자,
김호순인가 누군가?
서재 아빠도 이구세,
이거 맵다고 한 사람은 진순이 이하야.
이구세 전사님, 서정 아빠도 세넌,
튀김우동 매운 사람이야. 안 되겠구만.
아니 세넌이요.
음, 음.
그냥 대충 일하니까
그다음에
주장 안 하면 거짓말을
크림 칼국수는 음, 크림 파스타처럼 이렇게 되지 않고 칼국수 국물처럼 약간 그 걸쭉하네요.
주장 가지고 주장 안 하면 거짓말 잘해.
아니, 배추 사러 갔다고 아침에.
어떻게?
그 저기 우리 거 고랭지 그, 그 얼마 주더라고.
서산으로?
그 경매장.
경매장 어디야?
알았어.
거기 거기 사는데.
크림 파스타가 약간 짜파게티 같이 좀 녹진한 그런 느낌이다라고 하면 이거는 그냥 라면, 사골 국물에 라면 끓인 것처럼
여기
그런데 김장 안 있대?
국물이 낭창낭창 맛있나 봐요.
누가 등장하냐?
부사장님, 부사장님 맛이 맛있, 맛있대.
아니, 서산 아침에 그러더라. 그 거기 갔다 왔다고. 가서 배추 사왔다고.
어디나 같이. 나 그래서 김치를 교회 가서 선생님 지금 믿음이 없잖아, 명단에.
야, 조금이라고 해야지. 조금이라고 해. 나 화장실
강령이도 겉절이 무침을 교회 가서 갖고 왔나 봐. 갖고 이부기장하고 그 양반하고 옆구리를 그랬어. 교회는 옆구리 있다고. 나도 옛날에 얼마나 가져가고 싶었냐.
응.
배추 다 했다니까 뭐.
가서 아침에 벌써 거기 가서 사왔다고. 고등학교에서 사왔다고.
벌써 거기 갔다 왔냐고 그러면서
가져간다고 그러던데 그거는?
아저씨가 차에
아저씨 아침에 뭐 했잖아.
그래.
자기가
어떻게 살아?
그릇이 플라스틱 그릇이었나?
차 있잖아.
겁나 가벼워갖고 번쩍 들었네 그냥.
어떻게 살아?
거기다가 씻어서 사오지 않을까?
어떻게
차 운전한다며.
응?
차 있다고 뭐니?
그 권사님 운전해?
응, 뭐해. 새벽기도 최고 일찍 오잖아. 네 시, 네 시도 안 돼서 오잖아.
그건 그렇죠.
응.
내가 차 운전자는 어떻게 두 시간 다 먹겠냐고 그러니까 몇 번 갖다 줬어. 분위기가 하는 거라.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은 그랬지?
<laughs> 네, 맞아요.
새벽기도,
영산에 있는 사람만 딱 보니까 그런 대로 되면 걸리잖아 와서.
새벽기도 저기
나이 먹으면 매운 거 약해져요. 그 꾸준히 매운 거를 먹어야 세지지.
다녀봐야 되는데 그랬더니 안 와요? 그러더라고.
나이가 먹으면 기도하고 식도하고 근육이 이렇게
이렇게 싸면 진짜.
야, 껍데기가 사가지고 더 맛있다.
찹찹찹찹 하면서 이제 숨 쉴 때는 여- 기도 열고 삼킬 때는 식도 열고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겁나 맛있다.
아니요, 아니요, 국물이 들어가.
돼. 이게 사례를 잘, 잘 걸린다고.
저거는 먹으면.
사례를 들린다고.
순대도, 아, 그만 좀.
아유, 왜 그만 줘.
난 지금 컸어.
응? 맛있다, 야.
아니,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나 먹었어. 많이 먹어.
전 다이어트 못해요.
매운 거 많이 먹는 거야.
다이어트 못하죠.
다이어트 같, 다이어트 같은
매운
운산 칼국수고 이거 먹고
소리 하고 하네.
내가 어제도 먹으면서 아, 다이어트 하려고
당진으로 무상구조 진행을 이어서 해볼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어서 내일 내일부터요.
맛 평가는 어, 이미 앞전에 다 얘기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고기 먹는 거는 안 써.
대구탕을 또 사온 거야. 소고기가 한 팩을 사왔는데 모자랄 것 같아. 근데 딱 맞더라고, 네 명이. 그걸 먹으니까 느끼하니까 그 대구 그 해놓은 거를 사와갖고 안쳐놓고 고기 다 먹고 그거 다 해갖고 탕에다 밥 먹으니까 좋더라고.
아, 잘 먹었다. 나도 얼큰 칼국수나 하나 포장해 가야 되겠다.
옹치미만 맛있다고 배추김치도 안 먹고 옹치미하고만.
얼마나 비싸서 맛있다고 공수
그 너무 얼큰해서 맵거나 뭐 텁텁한 그런 장칼국수 느낌이 아니라
사달라 그래가지고.
해마다 퍼나나 넘어가지고.
공주 얼큰이 칼국수인데 개, 개운한 느낌?
푸르다 퍼나면 몇 시간 거기 가서 한 통 쫄딱 먹다가 먹어.
근데 좀 많이 달아요. 달달해.
아니 왜 한 번도 안 와? 바빠? 어.
그때 비 오고 난 후에 뭐 이끼 조금 뚫고 나가고 여기 넘어져서 여기가 부러진 거야. 그래갖고 거기가 실박스서?
아니, 남편이랑
어, 음.
국물이 달달하고 그 장칼국수의 특유의 텁텁함이 없어서 막 고춧가루가 걸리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중독성 있게 술술 계속 들어가요.
나간 사람이 전화했더니 세 시간 해요. 그래서 몇 시간 시간인데 세 시 반 된대. 아니 오전에는 학교 애들이 있다고 땡땡이 오후에는 또 대신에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넘어져서 다리를 그래서 미국에 이제 안 알았어.
여섯 시쯤 먹으려고 그랬는데 한 시간을 땡겨 먹었네.
편하네.
아이,
그래갖고 십 년 그것도 다니거든.
겨울에 아주 넘어지지 마.
세상에 들어가라 해서 <laughs> 오셨구만. 저 왼쪽 다쳤나 보지. 그래도 운전은 하고 다니는 거야, 둘째는. 주영이도 오른쪽으로 운전하고.
아, 감기.
다리 똑 떨어졌어.
아, 칼국수나 시댁이 감기 걸렸을 때 먹으면 몸에 좋더라고. 땀나는 거야.
뭐 국물 맛이 없어.
밥이 맛이 없잖아, 일단. 맛이
감자전은 어, 오리지널 감자, 감자를 갈아서 만든 감자전이나 감자를 채로 만들어 감자채전 이것도 아니고 약간 야채 튀긴 느낌, 채소를 이렇게 튀긴 느낌이에요.
맛있어야지. 맛없다고 음식 갖다 놓고 틱틱거리면 아주 배고프다 이제.
그냥 튀김 양파를 좋아하는데 그 양파 튀김 같은 그런 맛이 개인적으로 맛은 아주 좋은데
자꾸만 더 먹어.
건져 먹어.
감자전을 기대하고 먹으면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만큼만 먹어.
음, 나 이렇게 많다니까.
엄마 이거 건져야지. 아니, 영분이죠? 응.
살 찌거나 말거나 그런 걸 좋아하는
그렇죠. 귀여워.
국물이 동정.
살 안만 쪄도 운동만 열심히 하면 돼. 문제는 이 신랑 말이야. 살이 쪘는데도 운동을 안 한다는 거야.
우리는 배 나오는 게 고민이다.
자기가 좀 열심히.
땀만 나면은 오전에는 걷고 오후에는 자전거 타고.
근데 진짜 저기 저기 걷는 거 하나도 안 빠지더라고. 꾸준히 약간 유지 좀 하고 이렇게 된 거 하는 사람들 보면 금방은 표 안 나는데 한
그래?
응.
이 년 하, 이 년, 삼 년 하면 유의
응.
지방.
없이.
어제는 저기 안국사 가는데 그쪽으로 해갖고 한 바퀴.
일본 같은 경우도 막 이렇게 열심히 걸으니까 막 사라지고.
요즘에 안 가봐.
안국사 거기, 안국사 거기 저수지 따라서 올라서 연미를 해서 이렇게 가면 좋아.
응. 그러니까 거기 많이 무너졌더라고. 근데 공사 하나도 안 하더라고. 걱정하더라고.
아, 아이고 감기 떨어져 생겼네. 어제 밤새나 잠 못 잤어.
버려, 그거 몰아가 버리고 다녀.
아, 글쎄 말이야. 감기가 걸려.
매연 가려면 빨리 부숴. 어, 열 있으면 못 가.
아, 우리 신랑이 감기를 옮아갖고 나한테 줘서.
우리 저번 전에 어디 가는데 같이 탄 사람이 열 있었나 봐. 그래갖고 다 같이 있었잖아. 그 사람 열 있었는데 열대가. 응.
아, 안쪽.
타일라는 나 그거 빨리 갖고 가서 열 있으면 얼른 먹고 그냥. 그 열 게 더우면.
왜냐면 돼지고기만 먹냐? 아, 색깔 이래가지고 안 먹어보고. 끓인 걸로 가져가지, 끓인 걸로 가져가지.
아니야, 됐어.
누가?
맛있어.
가지가 않아.
빼다가
아니.
가져가. 딴 데다 놓으라.
아,
지는 먹고 가버지 말고.
내가 사준, 내가, 내가 사준 건데 너는 가져가, 이렇게 하네.
끓여놓은 거 혼자 끓여서 갖고 간대?
집에서 끓여서 가져가서 주고.
아, 잘 먹었다.
아니, 이게 한다니까.
아까 얘기 안 했어?
이거 착해야 될 건가?
하나 포장 하나 저, 네 개 이거
아유, 밥, 밥 먹을 때도 무탈해야 되고 아주 세상 무탈하게 살기 힘드네요.
물이랑 싸달라 하고.
아, 잘 먹었다.
우리 수제비를 떼야지.
뭐 한다고?
수제비를 떼야지.
아니 여기서 끓여갖고 가래도.
수제비를 떼는 시간이 있어.
아, 잘 먹었다.
일 인분이라고?
손 떨쳤네.
예?
손 떨쳤어.
어.
탕탕 소리 안 났냐?
이거 뭐 똥 싸다가 폰 떨구면 이거 뭐 엄, 엄, 어, 업무상 저기도 아니고 독박 써야지 뭐.
아, 일어나다가 또 큰일 날 뻔했어. 보험 들어서 괜찮아. 장가.
예.
계산 포장 안 할란다.
예. 아, 되게 칼, 예, 되게 칼국수로 포장해야 되는데 수제비밖에 없어.
이거 주고 계산하고 나와. 키 놔주고. 키. 키 챙긴 거 아니야? 어. 계산하고 나와.
아이고.
자, 가봅시다. 자, 이 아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근데 약간 뭐랄까, 어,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아, 아까 김 사장도 조금 칼국수가 약간 달다고 그러고, 저도 약간 크림 파스타랑 조금 다른 느낌의, 어, 아무튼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는 말이 뭔지 알 것 같아. 자, 이제 방송을 마치고 이거 내비해야 되거든요. 업무폰으로. 방송을 마치고 현장에 가서 다시 그 세팅하고 구조방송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뵙겠습니다. 방송 끝!